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바이블 드라마 사무엘 편 진행의 박용규입니다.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었던 사울과 그의 세 아들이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이스라엘의 왕인 사울의 시신을 모욕하며 이스라엘 전체를 모욕했지요. 겸손하게 시작했던 사울은 하나님의 시선보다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했고 하나님께서 주신 왕좌를 자신의 힘으로 굳건하게 해 나가려 하는 실수를 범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은 하나님께 순종할 때 그 왕좌가 굳건히 서나가는 것을 그는 몰랐죠. 그는 자신의 백성들의 눈치를 보며 혹시라도 그들이 자신을 버리거나 자신에게 떠나갈까 두려워하였고 자신의 왕좌를 다윗이 차지할까 두려워하여 다윗을 쫓는 데 시간과 마음을 낭비했습니다. 결국 그는 이렇게 허망하고 안타깝고 치욕스러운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한편 사울이 그렇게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죽임을 당하던 때에 다윗은 아말렉 사람들과의 전쟁에서 승리를 거두고 잡혀갔던 가족들과 재산을 찾아서 시글락으로 돌아왔습니다. 다윗이 시글락으로 돌아온 지 사흘째 되던 날이었죠. 다 찢어진 옷을 입은 한 사람이 다윗을 찾아왔습니다.
아, 어휴, 아, 아, 다, 다윗 장군님 계십니까?
내가 다윗인데 너는 누구냐? 어디서 오는 것이냐?
아, 네, 다윗 장군님. 저는 이스라엘의 군인입니다요. 며칠 전에 블레셋 군대가 이스라엘에 쳐들어와 이스라엘 군대와 전쟁을 벌였습니다. 하지만 우리 이스라엘 군대는 힘이 너무 약해서 모두 도망가기 바빴고 그 와중에 수많은 병사는 물론 사울 왕과 왕자님들도 모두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뭐? 무엇이라고? 사울 왕과 왕자들이 죽임을 당했다고? 아니, 네가 그들이 죽임을 당한 것을 어찌 아느냐?
어, 그, 그건 제가 사울 왕의 마지막을 보았기 때문이지요. 블레셋 군대가 사울 왕을 추격해오자 부상을 당하신 사울 왕께서는 더 이상 싸울 수 없음을 보시고는 저에게 가까이 오라고 하시더니 저에게 사울 왕을 찔러 죽여달라고 하셨습니다.
제가 보니 뭐 이미 많이 다치셔서 사울 왕이 살 수 없을 것 같아 보여서 원하시는 대로 제가 죽여드렸지요. 그리고 그 사울 왕께 있는 왕관과 팔의 고리는 이렇게 다윗 장군께 드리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아, <laughs> 뭐 다윗 장군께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실 것을 모든 사람이 알고 있지 않습니까? 아하하하. 사실 말이 나왔으니 말이지, 사울 왕이 얼마나 충신인 다윗 장군님을 못살게 굴었습니까? 그동안 사울 왕 때문에 고생 많으셨습니다. 제가 그 마음을 다 알기에 이렇게 대신 사울 왕을 죽여드리고 왕관의 참된 주인이신 다윗 장군님께 가지고 온 것입니다. 하하하하하.
다윗에게 사울의 왕관을 가지고 온 탈영병은 다윗의 마음을 잘 몰랐습니다. 탈영병은 다윗이 사울을 미워하고 싫어한다고 생각했지요. 그래서 자신이 사울을 죽이고 사울의 왕관을 다윗에게 가지고 왔다고 하면 다윗이 기뻐할 것이고 자신에게 상을 줄 것이라 생각하여 거짓말을 한 것입니다. 탈영병의 말을 들은 다윗의 안색이 변했습니다.
아니, 뭐라고? 사울 왕이 정말 돌아가셨다고?
사울 왕을 자신이 죽였다고 증언하는 탈영병의 이야기를 들으며 다윗은 사울이 죽은 것을 믿게 되었고 슬픔으로 인하여 자신의 옷을 찢었습니다. 다윗의 모습에 곁에 있던 다윗의 부하들도 함께 통곡하며 자신들의 옷을 찢었지요. 그리고 그들은 하루 종일 금식하며 사울과 그의 아들들을 위해 통곡했습니다. 저녁 때까지 사울의 죽음을 위해 통곡했던 다윗, 어느 정도 정신을 차리자 탈영병을 다시 불렀습니다.
그래, 자네는 어느 지파 사람인가? 아, 네. 저는 사실 이스라엘 지파가 아니라 아말렉 사람인데, 에이, 이스라엘을 사랑해서 이스라엘 안에 들어와 사는 사람입니다요. <laughs>
그는 여전히 다윗이 자신에게 상을 줄 것이라 기대하며 대답했지요.
어리석은 자여, 자네는 어찌하여 여호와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왕을 죽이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았는가? 하나님께서 세우셨으면 하나님께서 내리실 때까지 기다려야 하는 줄을 몰랐는가? 자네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주권에 도전한 것이네.
자네는 자네의 죄값으로 죽는 것이니 억울해하지 말게. 자네 스스로가 하나님이 세우신 왕을 죽였다고 고백했기 때문이네. 여봐라, 하나님의 기름 부으신 왕을 두려움도 없이 죽인 이 청년을 하나님의 이름으로 처단하라.
다윗의 명령에 다윗의 부하가 그 탈영병을 처단했습니다. 그날 다윗은 사울 왕과 자신의 사랑하던 동역자 요나단의 죽음을 슬퍼하며 그들을 위해 노래를 지어 부릅니다.
내 형제 요나단이여, 내가 그대를 위해 슬퍼하노라. <laughs>
그렇게 다윗은 그들의 죽음을 진심으로 슬퍼했습니다. 바이블 드라마 사무엘 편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하나님은 너를 만드신 분, 너를 가장 많이 알고 계시며, 하나님은 너를 만드신 분, 너를 가장 깊이 이해하신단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분, 너를 절대 포기하지 않으며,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분, 너를 쉬지 않고 지켜보신단다. 그의 생각 셀 수 없고 그의 자비 무궁하며 그의 성실 날마다 새롭고 그의 사랑 끝이 없단다.
하나님은 너를 원하시는 분, 이 세상 그 무엇 그 누구보다 하나님은 너를 원하시는 분, 너와 같이 있고 싶어 하신단다. 하나님은 너를 인도하는 분, 광야에서도 폭풍 중에도 하나님은 너를 인도하는 분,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신단다. 그의 생각 셀 수 없고 그의 자비 무궁하며 그의 성실 날마다 새롭고 그의 사랑 끝이 없단다. 그의 생각 셀 수 없고 그의 자비 무궁하며 그의 성실 날마다 새롭고 그의 사랑 끝이 없단다.